이, 이 맵은 좀 커요.
안 보이냐?
네네.
바꿔 못하는 뜻과 X.
어디서 만날 때 된 것 같은데, 지금? 어디서 만나지?
어, 나이스. 와, 왔다. 오토리님 전진.
화면 컷.
와.
아유, 알면서 죽네.
아이고.
와씨. 아, 신전 센터.
네.
오케이.
전진.
전진 하나 있고요.
와이와이 전진.
조스님, 예, 저기에 있어요. 거점.
아, 늦었다.
나이스 코제이.
연막탄 깔아놓고.
와, 씨.
오른쪽을 먹고 있으니까 살짝 왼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른쪽을 다, 다 오른쪽 보고 있었거든요.
네네.
제가 봤을 때는.
네.
와, 사람 개많어.
네네.
아, 고제이.
와, 내가 먼저 쐈는데, 지네.
몇 명, 몇 명 한쪽으로 돌았어요.
이포, 이포 들어갈게요.
여기서 만날 것 같은데.
이포 들어갑니다. 이포. 아,
어? 아, B도 있네.
버리고 딴 데 갈게요.
아, 못 잡았다.
어, 유마님 있구나.
줄줄이 소세지일 것 같은데.
아, 상대 리스토, 리스폰 지역이 정해져 있는가요? 아닌가?
네네.
네.
맞아요. 리스폰이 정해져 있어요.
미드 쪽에 사람 엄청 많아요. 미드 쪽에 엄청 많았어요.
다음 포인트.
한 명 전진 나왔어요.
아,
페이스메이커님 전진. 탄창 쪽.
나이스 컷.
한 명 컷.
아, 하나 더 있어요.
한 명, 하나 더.
나이스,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더 있어요.
교환인 것 같아요. 네, 교환이, 교환, 교환. 교환. 인식표 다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교환이. 아, 있다, 왔다.
하나, 하나 더.
달리님, 달리님.
하나 더, 하나 더.
아, 까비.
한창.
어, 아이고, 오케이. 트레이드.
음, 주차장 인식표 먹으면 되겠다.
아까 거기 한 명 더
주차장,
인식표가
있어요.
주차장 하나, 예, 주차장에 한 명 더 있어요.
점수가 큰가요, 혹시?
네.
인식표가 점수가 큰가요?
네네. 그것도 점수 커요.
어, 뭐, 좀 많이 주던데요, 생각보다.
아, 일 점이에요. 지금
예.
아, 일 점뿐이 안 돼요?
점수가 일 점이에요.
오른쪽에 발소리 많아요.
인식표 하나당. 네.
전진 하나. 나이스.
예, 전지, 전지 보러 갑니다. 아, 아군. 오른쪽에 많아요.
정문에 둘.
아유!
정문들.
아, 헤이.
큰 문 쪽으로 하나 돌았어요.
오케이, 컷.
천막 포인트 큰 문 쪽.
오른쪽, 예, 오른쪽에서 돌았습니다.
오케이.
울베 쪽으로 도는 것 같아요. 울베 쪽 오른쪽.
네네.
크게 돌아요, 상대팀.
과일 가게 하나 있었어요. 조심.
그 탄창 전진. 길 쪽으로 올라와요.
발각이 하나.
오토리님, 울베 쪽 보여?
왜?
컷.
Nice.
야, 어, 깜짝아, 어, 깜짝아.
둘 컷.
아.
Nice.
오케이, 거점 먹을게요.
어, 이제 왔어요. 붙었어요.
아이고. 큰길 하나.
힘들 하나.
어, 탄이 없다.
큰 문 하나.
큰 문에 하나. 큰 문에 둘. 과일 가게 하나, 큰 문 하나.
아, 죽었다. 센터 하나요?
안 돼.
아.
오, 몇 명?
오, 뭐야. 어, 탄창 쪽 전진. 무마님.
오케이.
두 명.
럽샷, 큰 문 럽샷.
탄창 두 명. 전진. 다시 농문, 쪽문 들어갔어요. 한 명.
아침문으로 가요. 초록집 쪽으로. 초록집 쪽으로 한 명 들어왔다.
오케이, 컷.
아! 초록집 앞에 쪽에 숨어있는
가시죠, 가시죠.
네, 안 먹고 있어요. 나왔다.
아, 트레이드.
아이고, 전.
아, 못 잘랐다. 하나 더, 하나 더.
여기.
이포 쪽.
포인트 먹을게요. 일 포인트 먹고 있어요.
네.
하나 더, 하나 더.
물탱크.
네, 물탱크 안쪽. 안쪽 물탱크.
안쪽 물탱크 확인. 어.
Nice, nice.
Nice 중립파.
오케이, 중립했어요.
중립파, nice.
다음 센트.
먹을 수 있나?
아이고.
뭐야.
그,
아.
다음 거점 어디에요? 다음 거점 어디로? 아, 확인, 확인.
중앙 거점이요, 중앙 거점.
중앙이야, 중앙.
뒤에, 뒤에. 아, 뒤에 있을 것 같은데.
도로, 도로 쪽 교전 있을 것 같거든요. 도로 교전. 컷.
어, nice.
Nice 컷.
사 번 컷.
Nice, nice.
사 번
하나 더, 하나 더.
확인.
내려가, 계단 내려가서 왼쪽 하나 더.
여기.
포인트 clear.
내려가서 왜 바로 왼쪽에 있어요? 네.
아, 둘 있어요. 거점 둘.
거점, 거점 가시죠. 네, 거점 가야겠다.
아이고. 쪽문 하나, 거점 하나.
아이고, 아이고.
Mid 잡았나요?
못 잡았어요. 신전 하나.
신전 하나 확인.
주차장으로 가는 데요.
아, 뭐야, 이 층도 있네, 이거? 대박. 거점 오른쪽에 이 층.
잡았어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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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거점 먹을 수 있겠는데?
거점, 거점.
어, 나이스.
지원, 지원, 거점 지원, 거점 지원. 다 무조건 거점으로 달려야 될 것 같아.
견문 하나.
어, 나이스.
오케이, 잡았어요.
개피.
나이스.
와.
오, 수트, 수트.
들어왔어요, 포인트. 그 이중문 지나서 바로 오른쪽으로 꺾는 야자수.
한번 먹어요.
쪽문 쪽, 쪽문 쪽 야자수.
견문 발소리.
이렇게.
쪽문 한 명만 봐주세요, 쪽문. 쪽문 이, 이, 계신.
아!
견문 하나, 견문.
견문 우측길, 견문 우측길.
오, 이트, 이트, 아, 깜짝이야.
한 명 컷.
어, 견문,
징, 징, 징.
한 명 컷.
견문 신전 컷.
한 번, 한 번.
견문, 견문 쪽 입구에 있어요.
어, 나이스.
견문 신전 쪽 입구.
네.
네, 확인. 아, 씨, 눈앞에 떨어졌네.
어디에요, 폭탄?
아, 저 죽었어요. 그 폭탄 맞아가지고.
농문, 그, 녹색 건물 하나, 하나 들어왔어요. 일 층.
어? 어? 건물 안으로 들어왔다.
아이고.
뒤지. 우리 뒤치기.
아이고, 사 번, 사 번. 사 번 하나 있고,
아,
거점 빨리 지원해야 될 거야. 무조건, 무조건 거점으로 달려야 돼.
거점 가요, 거점.
신전길.
안 돼.
씨.
없어.
오케이, 하나 컷.
주차장에 무마님. <clears throat> 뒷주차장 무마님.
으짜.
네.
아니, 술탄 멀리 안 나가.
아,
사 번 확인 못했어요.
사 번 클리어.
롱에 하나 있어요, 롱. 거점 좌측 롱.
와, 그, 바깥에, 쪽문 바깥에 깨진
세 개 먹어요, 세 개.
어, 확인, 확인.
건물. 네, 좋습니다. 네.
담벼락에 붙었다고 생각했네.
그렇지.
그리고 쪽문 바깥쪽 탄창 쪽에도 하나 있어요.
아,
아이고, 또.
쪽문.
아,
과일 가게 들어가요. 과일 가게. 과일 가게에서 뒤치기 들어가요.
그 거점 박스 이 층, 거, 거, 거점 박스 위에.
과일 가게에서 울베 탄창.
내려왔어요.
확인, 확인, 확인.
어?
음.
아우, 어려워. 힘들어.
와, 양각이네.
안 돼. 뺏겼다.
엄청.
거기, 양각. 왼쪽에도 있어, 왼쪽.
아, 이거 거의 탄창 하나?
무마님. 전방. 아, 못 잘랐어요.
아이고, 아무것도 못하겠네. 발가게 둘.
아, 무마님.
에이씨.
자를 수가 없네.
어렵네요.
아하, 예, 사프라시네. 이거 거점 먹고 나서 발소리 듣다가 확 튀어나오네요.
암신전? 아, 반동을 아예 못 잡겠다.
아,
컷.
삼포, 삼포에 달리님. 너무 늦었다.
다음 어딘가요?
암신전.
거점 두 명.
암신전이요.
맨 오른쪽 거점이요.
녹색 대문으로 한 명 나갔어요.
녹색 건물 하나 컷.
나이스.
나이스 컷.
어이, 놀래라. 어.
교환, 교환.
일 개 방어할게요.
아, 아.
삼 개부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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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군 보고 쐈어.
오케이, 하나 더. <laughs>
<laughs>
적대 중앙 쪽 계단 쪽에
아, 거점 온다.
이 개 하나 컷.
많아요. 네, 나이스.
나이스.
이게 팀 킬 되는
네.
나이스.
거였으면 진짜 개트롤이었다.
헐.
일 개 발소리.
여기 뛰어지나?
삼 개 하나 컷.
일 개 하나, 일 개 하나.
왼쪽부터 일 개 계단이에요.
네, 나이스.
여기 안 뛰어지네. 점프가 안 되네.
태그 세 개 남았어요.
우리가 먹었죠?
태그 저희 거.
에!
네.
에!
하나 더 오는 것 같은데요? 더 오는데?
아,
태그 세 개라고요?
아, 저희 저희 두 개 뺏기면 끝나요.
네, 저희 세 개 남았어요.
끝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오케이.
저희는 몇 개 먹어야 돼요?
저희 오십일 개요.
저희는 오십일 개예요.
<laughs>
이거 하나 다 먹으면은
차이가 많이 나는데.
하나.
이십 개 먹을 수 있어요.
아하.
포인트 하나 다 먹으면.
끝, 끝까지 잘해주시.
화이팅, 화이팅.
가운데 있어, 가운데.
아, 안 터지네. 내려왔어요?
으쌰.
다음은 어디죠?
아, 손 안 나.
어, 아.
다음은 천막이요.
와우.
천막. 그, 저기 천막에 그냥 다 있을, 있을까요? 저희 태그 두 개 뺏기면 끝날 것 같은데.
나이스.
네, 끝나요.
태그 먹으러 갈게요.
맞아요.
좋아요.
네. 하나라도 먹어보자.
어? 아, 무마님 포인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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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안 돼!
끝났다.
끝났다!
아이고, 끝났네.
야, 무마님한테 둘이 다 잘렸어, 한 번에.
이야!
<laughs>
마지막에 뺏기다니.
인원도 한 명 부족했네, 우리가.